영양실조래. 비만이래요. 당뇨기도 살짝 있고 신장이 많이 안 좋아졌고 간도 안 좋고 나보고 살아있는 기적이래. 안 먹기 싫어. 귀찮아. 먹기 싫어. 근데 제가 요새 귀찮다고 밥을 안 먹어서 그냥 먹는 게 귀찮아졌다고 해야 되나? 그냥, 그냥 입맛이 그냥 별로 없어요. 나 귀찮아. 씹기도 귀찮아. 음... 운동은 이제 월요일부터 다시 다니기로 했어요. 아, 또 나 다시 쟀더니 이제 근육 다 쪼그라든 거 아니야? 팔뚝살. <laughs> 아, 말랑말랑해. <laughs> 그냥 평생 다 데리고 살아도 상관없지 않을까? 괜히 만지면 기분 좋아지잖아. 아, 나 오늘 옷 갈아입는데 아, 나 살이 나 대체 난 살이 어딜 빼야 된다는 거야?
아 연두쿤 소울트리 빌런인데 연두쿤 닭소 삼자 좋은 무기 줄게 콜.
살을 어디를 빼야 된다는 건지 모르겠어. 아니 분명 내장지방이 개 많거든. 아니 고지혈증 온다고 막 이렇게 보는데 여기 막 갈비뼈가 막 보이는 거야.
연두는 어디 가고?
갈비뼈가 보이는데 몸무게도 지금 사십육까지 줄었거든? 근데 대체 지방이 어디 있다는 건지? 진짜 내장 안에 막 그득그득 껴있는 건지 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젠장! <laughs> 내장지방 어떻게 뽑아내냔 말이야.
학생, 거 만두 한 봉투 주이소.
연두님 연두님 혹시 막창 드셔보셨어요? 거기 보면 안에 흰 거 막 들어있잖아요.
좋아해요. <laughs>
님 지방도 그렇게 있어요.
졸라 잔인하네. 아 진짜 너무하네. 그게 존맛인데 고비 존맛탱인데.
아줌마 여기 추러스
제가 원래 단 거를 진짜 좋아했거든요. 단 거 없이 못 사는 사람이에요. 스트레스 받으면 무조건 초콜릿만 먹고 진짜 밥 한 끼도 안 먹는데 단 거 없이는 진짜 못 사는 사람인데 요새 그거 끊고 다른 맛들을 막 찾아보고 있는데 내가 매운 거는 싫어해요. 매운 거 먹었다가 맨날 이제 화장실 가고 조, 조금이라도 매우면 항상 그러더라고.
하예
근데 단맛 빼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맛이 뭔가 생각해봤는데 고소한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원기소 같은 맛? 원기소 같은 고소한 맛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짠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매운 것도 별로 안 좋아해. 진짜 단 거랑 고소한 거? 그거 빼고는 나머지 무슨 맛 있지? 그래서 느끼한 거? 느끼한 것도 잘 먹는 편이에요. 신 거 진짜 싫어해. 거의 아예 못 먹는다 생각하면 돼 그냥. 새콤달콤 생각해봐요. 침 나오죠? 근데 그게 다야. 근데 별로 먹고 싶지 않아. 가끔 땡길 때가 있긴 한데 육 개월에 한 번? <laughs> 이제 아, 우유 하나 더 먹어야지. 우유는 괜찮겠죠? 우유는 많이 마셔도 되겠지? 근데 우유도 많이 마시면 골다공증 걸린다고 막 먹으면 안 된다 막 얘기도 있던데. 아 그래도 나 요새 진짜 탄산도 안 마시고 단 거 단 거 진짜 하나도 안 되고 있거든? 뭐 나랑드 먹어봤어. 나랑드는 먹어봤는데 아, 그 사람마다 되게 받아들였을 때 되게 맛있다라고 느끼는 맛들이 전부 다르대. 근데 나는 매운 거는 정말 너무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아. 그래서 울고 싶고 화내고 싶고 소리 지르고 싶은데 매운 거 먹어서 신체 갈아가면서 먹는 맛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럴 때 아니면 안 먹어.
너무 잘 어울려서 다이어트 할 때 수박 괜찮습니다.
수박 싫어해요.
칼로리도 낙감도 있고
왜?
나는 진짜 우리 아빠 엄마가 아빠 엄마 동생까지 다 수박을 좋아하는데 난 수박을 정말 싫어해요.
요즘 영화.
수박 존맛탱이라고. 저는 싫어해요. 참외를 먹지 차라리. 차라리 참외를 먹지 수박은 안 먹어. 멜론이나.
당 조절에는 잡곡밥이다.
멜론이 가장 좋고 왜냐면 다니까.
제일 연구는 당장 먹도록 하여라.
참외도 멜론 짝퉁 느낌이지만 좀 더 아삭아삭한 오이, 오이랑 멜론 섞은 느낌이라서 좋고 수박은 특유의 냄새 때가 싫어.
물라면 분유 맛을 논하다니.
<laughs> 오이요? 오이는 먹는데 근데 이상하게 어, 수박은 안 좋아해.
아니 여름 되면 수박 주스 마실 거만 기대하면서 더위를 버티고 있는데.
아, 끔찍해. 아, 수박 주스 <laughs> 그런 거 어떻게 먹지? 아, 난 근데 왜 수박을 왜 싫어하게 됐냐면은 맨날 우리 집에서 여름 되면 수박 먹으라고 그러거든.
트수들이 백날 이야기해.
맨날 먹으라고 하니까 반발 심리 때문에 어느 순간 맨날 안 먹었거든. 내 생각에 싫어하게 됐다라는 게 그런 거에서 온 게 아닐까?
식사 시간에 주는 우유는 꼭꼭 챙겨 드세요. 제 경험상 훈련
아, 내일부터 이제 진짜 운동이네요. <laughs> 내일부터. 그래서 오늘은 좀 몸에 나쁜 걸 먹을까 봐 짬뽕과 탕수육을 시켰는데 양념 괜찮겠지? 나는 원래 굶을까 했거든? 근데 동생이 짬뽕 먹고 싶대서 굶지 말라고, 굶으면 엄마한테 혼난다고. <laughs> 아, 요새 그냥 딱히 입맛이 없어요. 근데 막상 먹으면 또 맛있는 거 보면 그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입맛이 없었으면 아예 안 먹었겠지. 그냥 뭔가 차려 먹는 게 귀찮은 건가? 진짜 오늘 첫 끼네.
와.
중간에 한번 깨서 엄마가 무슨 요거트 같은 거 막 먹였던 것 같은데 그게 첫 끼인 건가?
다크 피닉스 관.
어떤 거 먹었냐면은 고구마가 들어간 이상한 오트, 단 것만 조심하면 돼요. 밀가루는 요새 그래도 엄청 많이 먹지 않아서 상관없는데 난 지금 단 거를 끊어야 돼. 단 거. 그게 제일 커요. 요새 단 거 안 먹은 지 그래도 한 꽤 됐어. 한 음... 이 주에 한 번씩 먹는 걸로 하자. 단 거. 요새 단 거 많이 안 먹었으니까 먹어도 되지 않을까? 아니야, 나 진짜 요새 단 거 정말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서. 아니야, 내일부터 이제 다시 운동하고. 아, 요새 안 먹었자. 하루 정도는 그래, 나한테도 그 cheating time, cheating time이 필요한 <laughs> 거니까. 짠. 이게 명란 마요 계란찜? 막 이런 게 있대요. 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판대서 푸딩이 아니야. 계란찜. 푸딩이 아니라 계란찜이야. 계란찜. 어. <laughs> 그리고 계란 반숙, 그리고 우유. <laughs> 오늘의 저녁. 아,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하기 때문에. 진짜 편의점 가니까 나 식단을 제한하니까 먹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. 그게 되게 슬펐어. 그럼 우유나 마셔야겠다. 아, 근데 나 요새 계속 배 장이 안 좋아요. 배가 계속 아파. 하루에 한 끼 먹는 게 문제인 것 같은데 한 끼 이상 먹고 싶지가 않아. 별로 입맛이 없어서 잘 안 먹거든. 근데 우유는 맛있어. 우유가 밥이었으면 좋겠다. 맨날 우유만 마셨으면 좋겠다. 단 걸 못 먹으니까 이거라도 먹는 거 아니에요. 진짜 흑우가 돼버린 건가? 오늘의 밥! 짠! 아주 정갈한 식사.
오늘 점심에도 이렇게 먹었거든. 그 여러분들이 이제 그때 막 단백질 보충제 사달라 했잖아. 사서 한번 먹어보랬잖아. 그래서 그거를 사왔어. 제대로 사놓고서 안 먹은 지 좀 됐거든. 그래서 그걸 아마 먹을 건데, 으짜, 이거 사놓고서 계속 먹질 않아갖고. 근데 문제는 너무 큰 걸 샀나봐. 인터넷에서 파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. 이거를 이제 배고프면은 조금씩 먹으라는데 <laughs> 이거 그냥 먹으면 비싼 똥이라고? 아, 그래도 몸에 단백질이 쌓이니까 좋다는데? 나 내가 그게 단백질 함량이 너무 낮아서 계속 근손실 오는 것도 이런 것 때문이었거든. 내가 단백질이 되게 부족해서 고기를 많이 먹는 편도 아니거든요.
그래서 피티는 다.
아, 근데 오늘은 운동 나갔어. 내가 요새 계속 집에만 있어갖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잠만 잤는데 어? 나갔잖아! <laughs> 어쩌라고! 나 그거 안 나가. <laughs> 안 나가고 그냥 집에만 있고 얘기도 안 할 거야. 됐어. 삐뚤어질 거야. 자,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. 연두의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사람들이 한번 사라고, 사라고 했으니까 한번 먹어나 보자. 무슨 맛인지. 사놓고서 한 입 떠먹었고 안 먹었거든? <laughs> 왠지 그때 먹기가 싫어서. 어떻게 먹어요, 이거? 물 부어서 떠먹으면 꿀맛이라고? 물 삼백에 한 스쿱. 이거, 이거 넣어? 이만큼? 스쿱? 없어! 스쿱 없어요. 스쿱 버렸나봐. 없어. 버렸어. 한, 한 번 일회용 스쿱 버, 어, 이, 있나? 어, 있다! 있다! 아니, 있네, 있네. 아이, 이건가 봐!
살찌는 건 살탄 거 같.
이, 아! 이, 아! 가루 흘리고 난리 났다, 진짜. 뭐, 이만큼을 먹으라고? 이만큼 넣어요? 이게 한 스쿱이야? 이거를 한 스쿱을 이만큼 넣고? 아!
조만간 저 단백질 보충제 통째로 바닥에 쏟는다에 내 오른손을 건다.
이거 우유를 넣어요? 나 지금 장 안 좋은데. <laughs> 요새 계속, 계속 장이 계속 안 좋은데 우유 넣어도 돼? <gasps> 그러면 이거로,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매일매일 합법적 달콤한 바나나 우유를 먹는 셈인 거지. 물에 타 먹자고? 나 예전에 물로 조금 타 먹었다가 그 비율이 이상해서 그런가 좀 한 입 먹고 말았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계속 챙겨 먹어야 되니까 <laughs> 막상 사놓고 아깝잖아요. 지금 내 얼굴만한 저 크기 저거 양도 엄청 많은데. 지금 이만큼, 우유 이만큼.
예언한다. 저거
뚜껑 닫고 흔들라고? 뚜껑이 없는걸.
섞어야 한다.
으악! 뭐 슬라임 먹는 느낌이야. 아, 막 근데 달아요.
거지.
굉장히 달아. 이거 맛 지금 평가해줄게. 맛이 어떠냐면 아, 달다. 바나나 우유 같아. 근데 그 설탕의 단맛이 아니라 진짜로 나랑드 사이다랑 코카콜라 제로에서 느껴지는 그 단맛이야, 진짜로. 그 알갱이 씹히던 느낌이 약간 테이프, 불량식품 테이프 알아요? 혀에 닿았을 때 미끈미끈한 그 느낌 있잖아. 그런 게 막 되게 둥둥 떠다닌다고 생각하면 돼. 그게 입에 막 남아서 계속 삼키는 그런 느낌이거든? 아, 근데 내가 요새 가장 큰 문제는 내 밥을 안 먹어요.
그 돈으로 흙이나 사 먹자.
그냥 먹기가 그냥 싫어. 그냥 입맛이 요새 그 장, 장도 안 좋고 그러니까 거식증 아니야.
내 달라.
절대 토하지 않고 많이 먹지도 않아요. 진짜 거의 하루 한 끼 먹고 이러, 그러니까 두 끼를 먹어야 되는데 몸에서 안 받아들여.
연두님 셀크림.
프로틴은 페이크.
꾸준히 먹으면은 나도 근육 빠지고 이런 건 좀 적어지지 않을까. 우리 트레이너 쌤은 나보고 저녁 때 방송 중에 두 번 먹으랬거든? 일단은 마, 밥을 잘 안 먹는 게 좀 문제니까 이제. 근데 단백질도 추천하지 않는데 그냥 나보고 달걀 삶은 거나 좀 많이 먹으라 그래갖고. 근데 저는 달걀을 삶은 걸 싫어해요. 나는 달걀은 반숙 아니면 안 먹어. <laughs> 그것도 흰자만.
따 가고 싶죠.
<laughs> 뭐 근데 반숙을 할 줄 몰라요.
연두
그래서 이천이백인가 그러는데 천육십이거든요. 어, 천오십구더라고. 정확히 천오십구라서. <laughs> 어, 운동할 거야 이제. 근데 안 누워있고 앉아있는 게 좋아. <laughs> 아, 그럼 뭐 이렇게 살다, 아유, 이렇게 살다 갔으면 좋겠는데. 나, 나도 스트레칭을 사실상 운동보다는 지금 스트레칭을 먼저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. 근육이 다 전부 굳어 있어서. 그래도 운동 계속 다닐 거야. 둘 다 하지 뭐. 짠! 오늘의 밥. 어, 아주 아주 건강식. 하루에 영양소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집에서 대충 해주긴 하는데 며칠 전에 연두님 감자는 몸에 좋지 않으니 고구마를 드세요 막 이랬는데 난 고구마 싫어, 맛없어. 고구마도 겨우 김치랑 같이 줘야 먹을까 말까거든. 지방을 빼려면은 운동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아니 맨날
연아 병원은 갔어.
사과하세요.
앉아서 방송만 해보세요. 여러분들도 맨날 맨날 나처럼 살면은 다들 이렇게 될걸.
돼지도 그 체지방률이 이십 퍼센트인가? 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나는 그것보다 훨씬 마블링이 좋다는 거야.
<laughs> 아, 소풍님도 운동을 안 하셔갖고.
내가 지금 삼십사 점 이 퍼센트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삼십사 점 이 퍼센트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연두님이 전에 썰 같은 거 풀었을 때 그거를 봤거든요, 유튜브로. 어, 내가 저 정도 나오지 않을까? 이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야, 내가 연두님 이겼어.
아, 이거 말고 <laughs> 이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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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랑해, 자랑. 진짜 검사 받아보세요.
내가, 내가, 이, 내가 영 점 일 퍼센트 이겼어. 영 점 일 퍼센트.
아, 나는 걱정돼.
연두님이 삼십사 점 일이었거든. 내가 삼십사 점 이더라고.
아니, 난 지금 걱정이 돼, 나는.
내가 연두님 이겼어.
우리 같은 사람들의 문제점은 겉으로 봤을 때 티가 안 난단 말이야.
룰렛 한다고? 룰렛에 노래만 넣어.
<laughs> 이게 진짜 티가 안 나. 진짜 막 다 벗겨놓고서 알몸을 봐버리지 않는 이상 진짜 겉으로 봤을 땐 티가 하나도 안 나는데, 이 문제는 나도 계속 이렇게 산지, 저도 예전에 대학교 이 학년 때 보건소에 가서 그때 인바디를 쟀을 때도 체지방이 계속 이래는 걸 나도 알았어. 체지방이 개 많다는 걸 나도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이번에 심각하다라고 느꼈던 거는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혈당 이게 <laughs> 경계 넘고 위험 그 거의 거의 중간이에요.
햇빛 주기적으로 안 받으면
그래서 이제 혈당 조절 그거를 해야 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충격을 먹고, 스트리머 하시는 분들도 진짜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진짜 꼭 받아야 될 것 같아. 안 그러면은 어느 순간 자기 몸이 망가지는지도 모르고 결국에는 어, 그렇게 되더라고. 아유, 운동, 운동하세요. <laughs> 나도, 나도 운동 안 하는, 나 근데 맨날, 야, 맨날 앉아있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 운동하라 그러면 하고 싶겠냐? 나도, 아, 나도 아, 몸 안 좋은 거 아는데 하기 싫은데? 아, 모르겠어. 사돈 낱말할 필요 없고 그냥 나로 인해서 아, 오늘 하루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. 저런 사람도 있는데 그래, 그런 희망이라도 얻는다면 내가, 내가 삽으로 밥 먹을 수 있다. <laughs> 어, 그래, 나로 인해서 희망을 얻게 된다면. <laughs>